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이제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얼마 안 남았죠. 자, 그래서 오늘 어, 저희 집은 그래요. 어, 저희 할머니 댁에 갈 때 명절 때마다 제가 고기 요리 한 가지씩을 해갖고 갑니다. 어, 요번 추석 때는 제가 LA갈비를 해가겠다고 해서 지금 갈비를 칠 킬로그램를 지금 핏물을 빼고 있습니다. 무려 칠 킬로그램. 갈비 양념을 어, 재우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건져내면 돼요. 이걸 건져서 재워야 될 거 아니야? 이만한 통에다가, 김치통에 김치가 가득 들어있는 것도 굉장히 비싸고 맛있어 보이는 식재료로 보일 수 있지만, 김치통에 갈비가 들어가 있다면 그거는 진짜 난리 납니다. 갈비를 적당하게 이렇게 펼쳐서 넣으세요. 적당히 핏물을 뺀 갈비는 이렇게 차곡차곡, 예? 양념을 벨 준비를 하는 거죠. 일단 반 정도만. 양념이 이제 너무, 어, 밀도 있게 돼버리면은 고기 양이 어마어마하네요. 여러분 눈치채셨겠지만 오늘 이걸 재우면은 오늘은 먹을 게 없어요. 내일 먹어봐야겠죠. 자, 일단 양념 어떻게 하는지 일단 알려드립니다. 일단은 배, 지금 갈비가 한 칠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양념도 그냥 넣으면 안 돼요. 좀 숙성을 해야 돼요. 지금 재료가 엄청나게 많죠. 재료가 엄청나게 많아요. 자, 일단 양파, 일단은 하나 갖고는 좀 모자랄 것 같아서 하나 반 정도 준비해주고, 배, 요 가운데 요거, 요걸 빼주셔야 돼요. 요걸 빼야, 요걸 빼줘야 신맛이. 배 하나 갖고 모자랄 것 같아요. 좀 더. 자, 이렇게 한 개 반 정도 됐고, 이제 마늘, 마늘을 한 주먹 정도.
이제 뭐 야채들은 됐고 이제 양념들 넣어야 되는데, 양념들은 이제 계량컵이 있어야죠. 간장 삼백, 간장 삼백 밀리리터, 설탕. 저는 개인적으로 흑설탕을, 왜냐면 이게 당도가 좀 더 높고, 그러면은 어 설탕 많이 넣으면 되잖아요 이러시는 분 있는데, 흰 설탕 많이 넣으면 되잖아요. 근데 약간 맛이 달라요. 이게 조금 더 약간 좀 향긋한 달콤함이 있어. 지금 한 백이십, 백삼십 정도? 갈비 칠 킬로그램 이 정도면 많은 거 아니에요, 아시죠? 이 정도 넣고, 미림도, 자, 미림을 요거 한 백 밀리리터 넣으면 되겠다. 한 백 밀리리터 넣고, 잠깐만, 요거, 요거, 마-, 요거 올리고당 요거 좀 한 오십 정도? 좋았어. 이제 재료는 얼추 다 됐어요. 요거 갈아주시면 돼요. 좋았어. 이게 이 상태로 실온에다가, 실온에다가 한 세 시간 정도 두시면, 세 시간 정도 지나면 맛이 배요. 아, 후추 안 들어갔구나. 세 시간 있다가 봅시다. 이거 세 시간 있다가 그 체에 걸러요. 국물이 나오잖아. 거기에 이제 고기를 담가두면, 담가놓고 하루 있다가 먹으면 돼요. 일단 고기를 다 담읍시다, 여기다가. 차고 차고. 이거 몇 인분 될라나? 한 십 인분 더 되지. 칠 킬로그램면은 일 인분에 한 삼백 그램 잡으면. 자, 보시면은 요 아래쪽부터 어, 그 분리되는 게 보이죠? 이게 왜 분리가 될까요? 물과 기름이라서가 아니라 이게 그 혼합물이라 그렇죠? 화합물이 아니라 혼합물이라. 그치, 무겁고 가벼워서. 이제 그 양파랑 배의 섬유 조직이 위로 뜨고 간장이랑 맛있는 양념은 싹 가라앉는 거죠. 요거 이 상태로 놔두다가 이게 분리만 되면은 부을게요. 만약에 세 시간 정도 숙성을 해야 돼. 고기는 냉장고 넣어놓을까?
이거 일단은 고기니까 냉장고에 넣어둘게요. 오늘 뭐 먹지? 아니 저거 이거 담궈서 세 시간 뒤에 해도 내일 먹어야 되잖아. 내가 이거 맛이 궁금해서 사달랐는데 먹을 기회가 없었네. 오늘이 딱 기회구만. 이걸로 합시다 오늘. 이게 나는 싸구려 라면인 줄 알았더니 짬뽕 라면이랑 가격이 똑같대? 이거 한 오천 원 하던 것 같던데? 그죠? 거기다가 요즘 짬뽕 라면 못지않게 이거를 엄청나게 다 회사마다 만들고 있어. 회사마다. 맛을 봅시다. 자, 물 받아서. 좋았어. 물 끓이고 라면을, 내용물은 사골 부대찌개 스프, 부대찌개 건더기. 건더기는 찬물부터 우려줍니다. 오! 햄이다, 햄! 님들아, 햄이 들어있어요, 햄! 이게 얼마나 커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일단은 스프를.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이게 어떻게 부대찌개야, 김치찌개지. 아, 아, 난감하게 하는 사람 진짜. 야, 면을 안 넣길 잘했다. 아, 사람 짱나게 하네. 이거는 부대찌개 라면이 아니라 그냥 부대찌개 끓일 때 사리로 쓰면 좋은 면. 그리고 사골 맛이 전혀 안 나는데?
요거 집에 남은 거 있네. 이거 다 넣으면 나, 많을 것 같고 반 정도만. 그지 그지. 이래야지 조금 색깔, 색깔이 좀 탁하, 탁탁하니, 그죠? 아, 이거지. 응, 이거지 이거지. 자, 이제 모든 게 준비가 되었으니 이제 웜에 고소한 냄새 보소? 이 면이 들어가면은 면에서 전분이 나와서 말이요, 더 맛있어진다고. 자, 갑시다. 자, 오늘의 요리가 아니고요, 오늘의 간식입니다. 요거 한 잔 딱 하고, 어? 갈비 딱 재우고 자면 돼. 소리 좋고. 짠! 해만 조각이에, 어? 엄마, 완전해. 면 한 젓가락 딱 건져가지고. 응? 아, 야, 이거 먹어보자. 이거 요거 리뷰가 지금 중요한 거 아니야? 자체적으로 있던 소세지가 이렇게 커졌어. 일단 크기는 좀 커졌다는 거에 조금, 어, 안도의 한숨을 쉬지만, 응? 약간 초리조 맛이 나는데? 초리조? 매콤, 매콤한 이 그 딱딱한 햄? 소세지?
아, 이거 맛나네. 소주를 빨대를 꽂아 먹는다. 그거는 안 해봤기 때문에 제가 해보겠습니다. 가지고 왔어요, 빨대를. 어. 빨대를 딱 뜯어가지고 딱 꼽은 다음에 대가리를 딱 꺾어갖고 단데? 뭔가 더 단데? 이게 한 잔보다 더 먹는 것 같아. 이게 쪽 빠르니까 이제 평소에 물 먹는 한 모금이 들어가니까 이게 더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양 조절이 안 되네 이게. 아우, 야, 국물 기가 막히네. 아, 이게 아 진짜 딱 내가 이 포지션 정확히 알았어요. 이거는 오히려 좋게 생각하면은 요즘 김치가 너무 비싸졌기 때문에 부대찌개의 김치 맛을 스프로 낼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라면이라고 할 수 있어. 이해되십니까? 우리가 부대찌개 집에서 끓여 먹을 때 라면은 꼭 필요하잖아? 그때 김치를 살 돈이 아깝다. 라면 사리 플러스 김치값이면 이거, 이게 더 싸거든요? 그러니까 부대찌개 재료에다가 이 스프를 넣으면 김치를 넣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거기다가 라면 사리가 들어가니까 괜찮은 것 같아. 절대 면 자체에서, 라면 자체에서 부대찌개 맛은 좀 솔직히 과장이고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부대찌개를 끓일 때 사리로다가 쓰고 스프를 넣은다면 김치의 부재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맛. 부대찌개 면을 사서 김치 대신 넣는 거 좋습니다. 자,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이어서 어, LA갈비를 재워볼 텐데요. 여기 보시면은 양념이 보시면 이렇게 다 보이죠? 보이죠? 딱, 딱딱 이렇게 양념이 갈라지는 거 보이죠? 요거는 이제 위에 떠 있는 거는 이제 배와 양파의 섬유질이고, 밑에 있는 양념이 이제 숙성이 된 거거든요. 이제 이거를 걸러가지고, 예? 딱 우리가 아까 준비했던 갈비, LA갈비 칠 킬로그램에다가 넣는 거죠. 부어버리는 거죠, 그냥. 자, 요거는 가늘은 거, 얘는 굵은 거 내리기 위해서 같이 넣고 요 위에다가 부어버립니다.
이게 이렇게 이중으로 하지 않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얘는 얘대로 위에서 띄워주면 되고, 얘는 얘대로 밑에서 고운 걸 걸러, 걸러주면 돼요. 양념들이 쭉쭉 내려옵니다. 그죠? 보이시죠? 근데 이건요, 그냥 이렇게 놔두셔도 돼요. 이렇게 놔두면은 지가 알아서 흘러가지고 양념이 쭉 내려가. 이렇게 한 삼십 분 더요 그냥. 자, 보시면은 위에 건더기는 이제 거의 이제 수분이 안 흘러나와요. 그죠? 이제 뚝뚝뚝 떨어지는 방울 정도 수준으로. 근데 만약에 이 건더기들이 다 들어간다고 한다면 굉장히 구울 때 지저분하고 타고 조잡스러워져. 고급스러운 그런 맛이 안 나. 이렇게 했는데 이거 뭐야? 뭔가 지금 갈비 양에 비해서 살짝 모자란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들의 건더기에 소주를 타가지고 한번 싹 내려주는 거예요. 맛술을 넣게 되면 좀 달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즙을 씻어 내리는 거지. 요래 해놓고 얘도 이제 끝난 거죠. 이제 술까지 헹궜으니까 더 나올 게 없어. 딱 장갑 두 개 끼고 요것을 가지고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양념을 싹 배게 중간중간에 빈틈을 이제 채워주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고기를 넣었을 때 이 고기가 겹쳐가지고서 양념을 배기 힘든 그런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자 들었다 놨다 하면서 중간 양념이 배게끔 싹. 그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지금은 고기 양 대비 양념이 좀 작다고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내일 딱 되면 어떻게 되게요? 고기에서도 육즙이 삼투압 현상에 의해 육즙들이 나옵니다. 그럼 육즙들이 양념이랑 또 섞여. 그게 또 다시 고기로 배. 그게 중요한 거예요. 양념 양이 너무 과하게 되면요, 고기의 맛있는 맛을 뺏기게 되지 양념 맛이 깊이 배서 더 맛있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딱 지금처럼 적당한 고기 양에 적당한 양념 양이 요렇게 잘박잘박하게 재워질 정도로다가 딱 요렇게 해놓고, 예? 고기의 맛있는 맛이 양념에 나왔을 때, 양념이 묻어서 구워졌을 때 고기의 맛이 더 살아나게끔 그렇게 해주셔야 된다는 게 좋다라는 거죠. 자, 이제 밑에까지 고기에 깊은 곳까지 양념이 잘 배어 들어갔습니다. 요 상태로다가 최소 하루 정도는 예, 양념을 재워주시는 게, 요게 지금 갈비 칠 킬로그램거든요. 이렇게 딱 이제 장갑 빼고 딱 꺼내놓고 딱 잡고 뚜껑 요대로 그냥 하루 딱 하루 숙성했다가 내일 저녁 때 기가 막힌 갈비 정식으로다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념을 재우고 하루가 지났습니다. 하루 하루 동안에 냉장 숙성을 기가 막히게 시켜놨기 때문에 이제 먹어보면은 되겠죠. 일단 불을 켜고 밥 하나 데피고 반찬들 좀 꺼내볼까? 요거 양파, 장아찌, 요거는 무말랭이. 자, 구워봅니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금방이야, 금방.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난리 나죠? 아, 냄새. 아, 진짜 갈비 오진다. 이제 슬슬 썰어볼게요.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아, 먹고 싶어, 씨. 빨리 먹고 싶어. 자, 이제 먹겠습니다. 불 꺼. 여러분, 이거 보세요. <laughs> 와, 양파 장아찌.
와, 여러분 맛있어. <laughs> 이 달짝지근한 듯 하면서 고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는, 어? 갖고 절로 가자. 그러면 절로 갑시다. 절로 가서 먹자. 가서. 자, 드셔보십시다. 짠. 아, 어우, 이 보액게 복분자는 짱인 것 같아. 진짜 진해. 엄청 진해. LA갈비 데스네. 엘에이 가, 가루비 데스네. 와우. 음. 여기, 여기, 여기 있죠, 테두리. 요게 맛있는 거거든, 요거, 요거. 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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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유, 좋다. 와, LA갈비 진짜 맛난다. 기가 막히냐. 그러니까 맛있는 고기 같은 거 하면 몸에 좋은 거 한번 먹어줘야 돼요.